현관은요, 어쨌든 우리가 처음 집에 들어오고 혹은 집을 나가는 그런 곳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현관은 곧 그 금전의 흐름이 들어오는 곳이다라고 이렇게 여겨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현관 입구는 항상 늘 청결히 깨끗하게 유지하고 잡다한 이런 물건들을 너무 널브러 놓지 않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밝은 기운, 좋은 기운을 느낄 수 있게 청결을 첫 번째 유지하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. 두 번째로 문을 열자마자 바로 내 정면으로 보이는 거울을 두면 좋지 않아요. 왜? 거울은 빛을 반사시키거나 물건을, 사물을 반사시켜서 내보내는 역할을 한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문을 열자마자 보이는 거울은 내 재물을 반사시킨다. 정면보다는 왼쪽 방향에 두시는 게 좋아요. 우리 집은 절대 왼쪽 방향으로 나올 수가 없다. 그럼 오른쪽도 나쁘진 않지만 무조건 정면은 피하셔라. 세 번째로 현관문이 북쪽으로 이렇게 트여 있는 집이 있단 말이에요. 북쪽 방향은 음의 기운을 뜻하는 곳이래요. 그렇기 때문에 음의 기운이 모이지 않게 밝은 컬러의 인테리어로 꾸며주신다든가 조명을 좀 화이트 계열 혹은 붉은 계열, 노란 옐로우 계열 이런 쪽으로 밝게 이렇게 조명을 좀 바꾸시면 그 태양의 기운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현관은 조금 밝고 좀 들어가자마자 되게 향기롭다라고 하는 그런 이미지가 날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로 하시면 좋습니다.